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시간에 계양전기 볼 텐데 금일 갭상승 출발 이후에 위아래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면서 거래처님들 헷갈리게 만들었죠. 이러다가 재료 소멸해서 끝난 거 아닌가에 대한 불안감, 추가 급락할 수 있다라는 우려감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 너무나도 많으셨는데, 우리가 막연하게 불안하다라고 해서 끝낼 종목 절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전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재료, 모멘텀, 일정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한 목표가 설정에 대한 부분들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아니나 다를까 시간을 거래해서 다시 한번 8.86% 상승한 8,600원까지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마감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오늘의 고가를 다시 한번 넘어설 수 있는, 내일 갭상승 출발 이후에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의 움직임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내일의 시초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가는지가 너무나도 중요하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앞으로 우리가 계양전기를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상세하게 풀어드린 시간 가져볼 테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흘려보지 마시고요. 끝까지 보시고 나서 여러분들만의 기준과 원칙, 목표가를 확실하게 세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 와 있으니까 오늘 준비한 내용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슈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오늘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 대기 중에 있죠. 보시면 젠슨황 CEO의 기조 연설을 시작으로 해서 삼성전자, LG전자, 현대차, 미디어데이, 그리고 CES 2016에 대한 일정이 6일부터 9일까지 진행될 예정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이런 로봇에 대한 구체적인 재료에 대한 부분들이 확인되면서 추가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끝낼 시점이 아니라 세력들의 입장에서도, 그동안의 물량을 장악했던 주체들 입장에서도 이 재료 그대로 두겠습니까? 재료를 활용을 해서 이들도 더 큰 수익을 가져가기 위한 의도적인 변동성을 만들어갈 수 있다. 그 의도 안에서 우리가 이런 변동성, 오히려 이런 변동성을 활용을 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해 갈 필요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체크해야 될 거는 그동안의 물량을 장악했던 주체들의 이 물량 변화가 이런 변동성 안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파악을 했을 때 훨씬 더 효율적으로 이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잡을 수가 있겠죠. 지금 계양전기의 주가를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가 기관입니까? 외인이에요? 아니라는 거고요. 결국에는 보시면 이때 들어왔던 이 구간에서 엄청나게 들어왔던 개인들의 물량, 개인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나 저나 개개인의 물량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정 세력들이 엄청난 자금을 써가지고 이때 엄청난 물량을 매집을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어땠습니까? 이번에 주가 급등을 만들면서 매도 매수 매도 매수, 이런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이들도 수익을 극대화해가는 이런 대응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손 놓고 있을 때가 아니라 이때 매도 타점과 다시 한번 아래 구간에서 매수 타점과 그리고 또다시 이때 매도 타점과 아래 구간에서 매수 타점, 이런 타점들을 잡아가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해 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최소한 이런 수급적인 변화들은 우리가 알아야 실수하지 않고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자, 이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영상을 토대로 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4연속 상한가를 기록했던 시점에서 이상수급, 상한가가 풀린다라고 하면서 자, 물량 쏟아지기 직전에 있다. 정확하게 그림까지 그려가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곧바로 이런 움직임이 나타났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또 이번에 투자 경고 종목 그리고 투자 위험 종목이 지정되고 나서 하루 동안 거래 정지가 됐고요. 거래 재개가 됐을 때 또다시 이상수급에 대한 상한가가 풀린다라고 하면서 시초가 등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시초가에 엄청난 이 변동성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 변동성 안에서 매도하셨던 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또다시 급등하는 부분 보고 후회할 수밖에 없었겠죠. 이번에도 마찬가지란 겁니다. 내일은 갭상승 출발한다고 했을 때 다시 한번 계속해서 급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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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고요. 결국은 이 일정 CS2016에 대한 일정이 마무리가 됐을 때 재료 소멸에 대한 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내일은 갭상승 이후에 또다시 엄청난 눌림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이런 패턴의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타점들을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미리 준비해서 대응을 해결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아무래도 여러분 혼자 계시다 보면은 실수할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된다. 내일 시초가 갭상승 이후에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는 시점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주도하고 있는 물량에 대한 변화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지만 우리가 훨씬 더 효율적으로 대응을 해갈 수가 있는 만큼 자, 미리 준비해서 대응을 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010-2118-8840번으로 계양 자, 두 글자만 써서 문자 통해 연결하시면 전부 다 여러분께 매수 타점과 자, 급등하는 움직임 안에서의 매도 타점 어디에서 잡아가 될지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빠르게 계양이라고 두 글자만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청하신 분들 이것부터 초대해 드릴 거고요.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함께 하시되 다만 여러분께서 계양전기 주주님인지 제 영상을 보신 분인지는 알아야 초대해드리고 입장서를 해드릴 수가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계양이라고 두 글자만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여라도 텔레그램 상이 어렵다 하신 분들은 문자로도 얼마의 매수, 얼마의 매도, 이런 타점들 전부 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절대 놓치지 마시고 문자 확인 후에 대응을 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전부 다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만큼 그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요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계양전기 절대 끝낼 시점이 아니다. 제가 이런 종목들 한두 번 해본 게 아니란 말이에요. 10배 이상의 이 10배거를 만들어가는 종목군들의 동일한 패턴이 그려지고 있고 그 종목군들의 특징이 아래 구간에서 오랜 기간 물량을 매집해왔고 매집한 물량에 대해서 이런 변동성을 만들면서 소화시키는 움직임이 있었다고 한다면 이번에도 자, 거래량을 봤을 때 이런 거래량으로 전부 다 물량을 털고 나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번에 추가적인 상승 파동 안에서의 다시 한번 변동성을 만들면서 소화시키는 이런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고점에 대한 시그널과 변동성 안에서의 타점들을 정확하게 잡고 나서 대응을 해가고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께는 추가 종목 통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게끔 종목도 한 가지 선별해서 가져왔는데 이 종목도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박스권, 이 박스권 상단 돌파 이후에 계양전기도 폭발적인 주가 급등을 만들었던 것처럼 이제 막 박스권 상단에 돌파 시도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소액으로도 괜찮으니까 함께 수익 만들어가 보시기 바랄게요. 어떤 종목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라 원래는 기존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려고 했는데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종목 500% 이상 급등이 가능하다는 판단이 되다 보니까 항상 저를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신 분들만큼은 단돈 100만 원이라도 매수를 하셔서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정보주를 이렇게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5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요. 유통비율이 30% 안 되기 때문에 이미 물량을 장을 했죠. 보이시는 차트는 월봉입니다. 월봉상 오랜 기간 박스권 매집이 이뤄졌고 이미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전고점 매물대 소화가 끝난 상태죠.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박스권 상단이 지지 구간으로 작용을 하면서 대시세 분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죠. 트럼프와 엮인 종목이고요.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세력들의 평단가, 목표 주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하시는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 종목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종목 이름뿐만 아니라 엮인 재료가 뭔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매집을 할 건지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제가 돈을 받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전부 무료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종목이니까 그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자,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상단의 번호 010-2118-8840 이쪽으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나서 답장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답장을 보내드릴 거야. 문자를 보내드릴 테니까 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바로 이렇게 구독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세력 정보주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요. 트럼프가 엮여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세력들 매집이 끝났어요. 유통비율 30%밖에 안 되는 품절주입니다. 이거 대시세가 분출되기 전에, 폭등하기 전에 우리도 빠르게 물량을 확보해야 되겠죠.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되니까 상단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께는 100일의 기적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50만원, 100만원을 가지고 1억을 만들어보자. 10배, 20배 수익을 드리겠다. 이런 취지는 아니에요. 그럼 뭐냐? 최소한 우리가 100일이란 기간 동안에 계좌 수익 200%, 300% 수익을 만들어보자. 이런 취지에서 진행이 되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00만 원으로 시작을 하더라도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간다고 했을 때 충분히 가능한 수치이기 때문에 함께 계좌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2118-8840 번호로 참여, 자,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참여 의사를 확인하고 나서 초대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에 계속해서 달성해 왔고요. 새롭게 시작하는 만큼 물론 많은 분들 참여하면 좋겠지만 선착순으로 초대해드리고 나서 시작을 할 테니까 참여라고 남기시고 나서 함께 보시기 바랄게요.